자, 여기
잘 찍혔네.
감사합니다.
다음으로 뭐 할 거야?
금붕어 건지기 어때?
금붕어 건지기.
그것도 재밌어 보이긴 하네.
그러면 여러분들은 금붕어 건지기 하는 것으로입니다. 아니, 아이, 꼬맹이 4인조들 또 왔구만 오늘도.
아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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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, 오늘도 하는 거지. 한 번에 100엔이다.
네.
네.
네, 해볼게요. 하면서 베개를 건네주겠네요. 운이 좋네?
뭐?
하면서 네, 건지겠네요.
오,
<laughs>
어, 한 번 더 해볼까, 그럼?
하루키는 오늘 대단하네.
운이 좀 좋은 날인가 봐. 하면서 네, 그 물고기를 건지겠네요.
됐습니다.
아, 실패. 나 찢어졌어, 이제.
괜찮아졌네요.
아, 찢었다.
결국 찢어졌네요.
아이고, 아.
이런 이런, 아깝구만 아까워. 다음번엔 잡을 수 있을 거야 분명.
금붕어를 잡아야 하는데.
그 순간 하늘에서 거대한 불꽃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그것은 거대한 폭죽 불꽃놀이가 시작된 것 같네요. 그러고 보니까 다들 뭐가 될 거야?
난 어렸을 때부터 의사가 되고 싶었는걸?
음,
의사?
정확하게는 토리마치랑 처음 만난 날부터 생각을 하고 있었어.
에? 무슨 말이야?
토리마치는 다리가 불편하잖아? 왜 다리가 불편할까 해서 보건책들을 읽다 보니까 관심이 생겨서 의사가 될까 생각하고 있었거든.
나를 위해서?
뭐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그게 아니더라도 토리마치 덕분에 의사가 될 생각을 할 수 있었다고 봐도 되겠지?
나 덕분에?
그렇지.
고마워. 나를 위해서.
고맙게 생각해주면 다행이지.
고마워, 하루키.
나머지 둘은 미래 뭐 하고 싶어?
딱히 정해둔 건 없는데, 그냥 커서 끌리는 게 있으면 그때 정해질 것 같은데요.
뭐 그렇게 사는 것도 나쁘진 않지.
네?
느긋해서 마음에 들어. 아마기는 뭐가 하고 싶어?
된다면 작가가 되고 싶긴 한데. 아무래도 글은 취미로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 중이야. 그래도 글 쓰는 건 재밌긴 한데. 일이 되면 피곤할 것 같아서.
피오는 뭐가 되고 싶어?
아직 안 생각해봤어. 어느새 불꽃놀이는 끝난 듯합니다. 다음은 어디 갈까?
음,
다음은 가면이나 좀 맞춰볼까요?
음,
재밌겠다. 우리 하나씩 서로 골라주기로 할래?
좋아요.
그건 나쁘지 않네.
아유, 이러시오 이러시오. 자, 여기 골라보거라. 가면들을 보여주겠네요.
음,
토리마치한텐 여우 가면이 어울릴 것 같은데.
여우?
맞아요. 예쁘고 고혹적이고.
평범하기도 하지만.
난 딱히 반짝이지도 않는걸.
응, 응.
무슨 소리야? 얼굴이 반짝이는 건 둘째 치더라도 옷은 늘 푸른색, 비- 밝은 색깔의 옷을 입고 오잖아. 뭐, 여우 가면은 밝은 색깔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한테 어울릴 것 같아서.
고마워, 하루키. 여우 가면을 받아듭니다.
나는 뭐가 어울리려나?
고양이 가면.
하긴 고양이는 하루에 대부분의 잠으로 지새운다고도 하니까 느긋해서 마음에 드네 하면서 받아들겠네요.
다른 두 사람은
나머지 둘은 어떤 게 괜찮으려나?
음,
가면 보자.
뭐가 좋으려나?
음.
음,
음,
이거 강아지 가면 어때?
음,
좋아요. 저도 개 가면 좋은 것 같아요.
렌은
그럼 이제 렌이 남았네요.
동물이라.
너구리 어때?
음.
너구리 괜찮지?
너구리?
아유 그래 그래. 아유 고마워. 다음에도 또 오렴. 하루키 당신만 알아챕니다. 시오가 쪽에 뒤쳐져 있다는 것을. 그곳에는
시오가 저기 뒤에 있어서 하면서 다가가겠네요.
저도 같이 가겠네요.
무슨 일이에요, 시오짱?
이 시간이 계속됐으면 좋겠어. 떠나고 싶지가 않아.
음, 떨어져 있다고 해서 관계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.
그래도
그냥 떨어져 있는 것뿐이야.
응, 응.
이 시간이 계속 영원히 했으면 좋겠어. 나는 아이다이미츠, 당신만큼은 알아챕니다. 여러분들이 지나고 있는 바로 옆은 정령의 숲으로 이어지는 오솔길이 있다는 것을. 그리고 그 순간.
오,